자, 개념 52번 가비의 리에 대한 얘기 해볼 건데, 얘들아, 이거 가비의 리 쌤이 포인트에 넣을까 말까 엄청 고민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현재 교육과정에 없어. 교육과정에서 빠졌습니다. 그래서 가비의 리라는 이름은 여러분들은 기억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학교 선생님이 특별히 언급을 하지 않는 한 요거는 딱히 기억할 필요가 없고, 우리는 이거를 그냥 비례식의 연산을 배운다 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사실 가비의 리가 전 교육과정에 있었을 때도 쌤은 가비의 리를 수업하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몰라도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래서 이번 개념 52번에서 쌤이 알려주는 문제풀이 테크닉을 기억해 주면 좋겠어. 알겠죠? 문제를 풀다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은 고1이지만 고2가 되고 고3이 되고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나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꼭 쓰이는 문제풀이 테크닉이 하나 있는데, 이제 그걸 정리한다고 생각하면 돼. 자, 바로 해볼게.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보자. 첫 번째 문제 보시면, 자, 0이 아닌 세 실수 x, y, z에 대하여, 자, x, y, z에 대해서, 자, 어떤 식이 만족한다 그랬냐면은, 자, 3분의 x 플러스 y equal, 자, 4분의 y 플러스 z equal 5분의 z 플러스 x. 자, 요거 성립한다. 얘가 성립한다. 자, 요걸 성립할 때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자, y제곱 플러스 yz 플러스 z의 제곱분의, 요거 분의 위에는, 자, x의 제곱 더하기, 자, xy 더하기 y의 제곱. 자, 요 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는데, 사실 처음에 그냥 문제를 볼 때는 뭔가 좀 막막해. 그죠? 막막해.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저것만 가지고 이걸 어떻게 구하라는 거지? 막 이럴 수 있거든. 그래서 요거는 문제 유형을 기억하는 거야. 우리가 앞으로 수학 문제를 풀어나갈 때 주어진 식에 이렇게 등호가 두 개 혹은 세 개 혹은 네 개가 이렇게 연달아 붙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 그래서 그거를 정리할 거야. 등호가 두 개 이상 존재한다. 자, 문제 주어진 조건 중에 등호가 두 개 이상 존재하는 식이 나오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 식의 끝에 는 k를 붙여줄 겁니다. 이렇게.
는 k라고 하는 상수를 곱해줄 거야. 아니, 붙여줄 거야. 알겠어? 물론 식에 따라서는 옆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 그런 건 뭐 건드리지 않아도 되고, 없을 때는 이렇게 는 k를 해준다. 그래서 뭘 할 거냐면 여기 끝에다가 이거는 k다 라고 놓고 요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할 건데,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3분의 x 플러스 y도 k, 4분의 y 플러스 z도 k, 5분의 z 플러스 x도 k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걸 하나씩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X 플러스 y는 몇 k? 요거 equal k니까 몇 k? 3k. 그렇지. 그리고 또 뭐? Y 플러스 z는 몇 k? 요건 4k. 그리고 또 뭐? 저 z 플러스 x는 무슨 k? 5k. 이렇게 네. 이렇게 식을 정리해 놓는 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우리가 이렇게 x, y, y, z, z, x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렇게 다시 x로 돌아왔지. 그러니까 이런 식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순환식이라고 불러요. 순환식. 그래서 순환식이 나오면 그 다음 연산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각 변끼리 더해주던가 아니면 변변 곱하기, 각 변끼리 곱해지는 요런 연산을 씁니다. 요 두 가지를 배우는 거야. 이 개념 포인트 52번에서는 가비의 리나 비례식의 연산이나 이런 이름을 배우는 게 아니고 등호가 두 개 이상 나오면 는 k를 붙이고, 그리고 는 k를 붙인 식이 순환식이 나오면 변변 더하거나 변변 곱하거나를 한다. 그럼 쌤, 언제 곱하고 언제 더하는 겁니까? 이걸 물어볼 거 아니야. 더하는 경우는 요 순환식에 있는 녀석의 연산이 이렇게 더하기로 되어 있는 경우. 알겠어? 아니면 저게 곱하기로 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 식의 조건에 따라서 뭐 XY가 3K, 그리고 YZ가 4K, 그리고 ZX가 5K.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순환식이 순환하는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 그 녀석들의 연산이 곱하기이거나 아니면 나누기일 수도 있잖아. X분의 Y, Y분의 Z 이런 식으로 나누기일 수도 있거든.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곱하기나 나누기의 형태일 때는 뭐하고? 변변 곱하기를 하고, 그 다음에 합이나 차의 꼴로 돼 있을 때는 그렇죠, 변변 더하기를 한다. 자, 얘는 뭐라고요? 합 또는 차의 형태일 땐 변변 더하기, 곱 또는 제, 나누기의 형태일 때는 변변 곱하기, 이렇게 한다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자, 얘는 더하기의 형태로 돼 있으니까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할 거다? 변변 더해줄 거다. 이렇게. 그럼 이 왼쪽에 있는 녀석 싹 더하면 x 두 개, y 두 개, z 두 개잖아. 두 개씩 있다. x, y, z 이렇게. 괜찮죠? 그 다음에 3, 4, 5 더하면 얼마? 저 12k가 되겠지. 자, 그러면 약분할 거 하고, 약분할 거 해주고, 그래서 결론 x하고 y하고 z를 더하면 뭐가 된다? 6k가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다시 돌아갑니다. 보세요.
세 개를 모두 더했을 때 몇 K? 6K. 근데 X하고 Y만 더하면 몇 K? 3K. 요거 두 개만 더하면 몇 K라고? 3K. 그럼 Z는 뭐란 얘기야? 그렇죠. 그렇게 찾는 거예요. 아, Z는 3K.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 거 봐봐. Y하고 Z를 더했는데 4K. 아, 요 두 녀석을 더했더니 4K? 그럼 X는 뭐란 얘기죠? 그렇죠. X는 2K란 얘기지. 그런데 다 더해서 6K니까 당연히 이번에 Y 남았네. Y는 몇 K? 그냥 K가 되면 되겠지. 이걸 어떻게 한다? 저기다가 넣는다 이거야. 자, 얘는 다 구했어. 다 구했어. 자, 여기다 집어넣기만 하면 돼. X의 제곱, X 2K야 지금. 제곱하면 어떻게 돼? 4K에 제곱되고요. 플러스 XY, 요거 두 개 곱했네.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그렇죠. 2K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요걸 제곱했대. 아, 그러면 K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밑에 다시 Y의 제곱부터 시작. K의 제곱 더하기. 이번엔 Y하고 Z를 곱했어. 요렇게 두 개 곱했어. 그럼 어떻게 돼? 3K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Z를 제곱했네. 요걸 제곱해. 요걸 제곱하면 얼마? 9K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됐죠? 그럼 보시다시피 K의 제곱들은 전부 다 약분이 돼서 없어질 거야. 그렇죠? 당연히 그렇겠지. 이 위에 몇 K야? 4, 2, 1이니까 몇 K? 7K 제곱이 되는 거고, 자, 밑에는요 1, 3, 9니까 13K 제곱이잖아. 어차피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진다고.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이 13분의 7이 나온 겁니다. 오케이. 되겠어? 요거 기억하고, 요거 아주 꼭 기억해야 되는 수학 문제풀이 테크닉이야. 등호가 두 개 이상 나오면 뭐 한다? equal K를 붙인다. 그리고 순환식이 나오면 변변 더하기랑 변변 곱하기를 한다. 이 얘기입니다. 기억해줘. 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얘들아, 이 두 번째 문제는 별표를 3개 치세요. 별표를 3개 치세요. 별표를 왜 3개 쳐야 되냐면은 함정이 있어. 자, 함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유형인데 굉장히 잘 나와요, 시험 문제. 알겠어? 굉장히 잘 나오니까 자, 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어디가 함정 포인트인지 쌤이 알려줄게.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 A분의 2b 플러스 3c equal 그 다음에 2b분의 a 플러스 3c, 자, equal 3c분의 a 플러스 2b. 등호가 두 개 이상 나왔으니까 뭐 해야 돼? 는 k를 붙여야 되는데 얘가 해줬네, 문제가. 는 k. 이렇게 돼 있어, 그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번에는 k 값을 한번 구해보라 그랬어. 자, 구하러 가봅시다. 자, 어차피 문제에서 equal k는 해줬으니까 우린 정리만 하면 돼. 자, 얘도 k, 얘도 k, 얘도 k. 그죠? 그럼 써보면 어떻게 된다? 2b 플러스 3c는 무슨 k? 그렇죠. ak. 이렇게 되는 거야, ak. 그 다음에 또 뭐? A 플러스 3c는 뭐가 된다? 2bk. 그렇지. 2bk. 자, 그 다음에 a 플러스 2b, a 플러스 2b는 무슨 k 또? 3ck, 3ck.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지금 식의 모양을 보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B, C, 뭐 C, A, A, B 이렇게 계속 꼬리를 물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얘네들을 다 더해버리겠다고. 다 더하면 A 몇 개야? 자, A는 2개. A는 2개. B는 4개. B는 4개. 그 다음에 C는 6개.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K로 묶지 뭐. 자, K로 묶어주면 얘는 뭐가 돼? A 하나, B 2개, C 3개. 자, 이렇게 되겠죠. 어? 근데 보니까 요거를 얘하고 얘를 비교해 보니까 얘를 2로 묶어. 이렇게. 2로 묶으면은 여기 A 하나 되고 B 2개 되고 여기 C 3개 되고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 식이랑 이 식이 어떻다고? 어, 같다고. 끝났네요. 끝났네. 자, 그럼 K값 얼마? K값 누구? 2와 같으면 되겠다. 그래서 K는 2 라고 적어서 틀리는 거야. 여기야, 여기. 함정 포인트가 여기. 여기 함정 포인트야. 자, 요 식이랑 요 식이랑 같다고 해서 무조건 K하고 2가 같은 거야? 그렇지 않지. 왜 그렇지 않다고? 옆에 지금 곱해져 있는 요 녀석 있죠? A 더하기 2B 더하기 3C. 여기도 A 더하기 2B 더하기 3C. 어? 요 녀석이 0이 될 수도 있잖아. 맞죠? 만약에 이 뒤에 녀석이 둘 다 똑같으니까 얘가 0이 되면 K에 뭐가 들어오든 상관이 있어, 없어? 없죠. 꼭 2일 필요는 없는 거지. 그래서 K가 2인 경우면 thank you고, 네, 그럼 된 거고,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 요게 함정입니다. 별표 3개 표시가 지금 여기야, 여기. 여기. 요걸 꼭 기억해 줘야 돼. 자, 그래서 얘가 뭐냐면 얘가 요 녀석이 0이 되는 포인트였으니까 A 더하기 2B 더하기 3C가 뭐다? 얘가 0이 되는 요걸 말한다. 요걸 말한다고. 자, 그럼 근데 구해봐야 되겠네. 구해봐야 되겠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자, 요게 0이면 저 첫 번째 저 식, 원래 있던 식 봐봐. 원래 있던 식이 A분의 뭐였지? 2B 플러스 3C였는데 이 값이 지금 K였단 말이야. 이 값이. 이 값이 K니까 여기 있어. 근데 2B 더하기 3C가 있단 말이지. 요걸로 탁 넘어가면 뭐가 돼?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죠. 요거 넘어가면. 오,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약분되면 얼마? 그렇지. 요런 값이 하나 또 나와줬다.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면 결국 K는 2가 되기도 하지만 얘를 만족하게 되면 뭐가 되기도 한다? 마이너스 1이 되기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겠어? 물론 얘도 여기에 넣어서 해도 되고 여기에 넣어서 해도 상관없지만 어차피 요 세 식은 다 같기 때문에 하나만 확인해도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 되겠어?
오케이. 자, 이런 문제인데 요거 대부분 다 어떻게 해서 틀린다고? K를 2라고 해서 틀린다고. 그래서 요거 함정 표시 잘 해주고, 자, 우리 여러분들은 함정에 빠지지 않게 조심해 줘야 돼. 알겠어? 물론 여러분들 문제 풀다 보면 혹은 이제 테스트를 보다 보면 시험지에 있을 거야. 절대 틀리지 말겠죠? 자, 정리하고 다음 것도 봅시다.